자, 십육 년식 모델, 어, 링컨 에스유브이 차량인데요. 오늘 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 최저가로, 어, 판매하는 차량인데요. 자, 외장 컬러도 굉장히 예쁜 차량이지만 이게 블랙 컬러인데요. 어, 얼핏 보면은 청색 느낌이 납니다. 예, 청색은 아니고 검정색인데 이게 푸른 그 펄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보세요. 예, 도어 트림이 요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자, white and brown, 예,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요 도어 캐치 부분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자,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아주 여기 뭐 곳곳에 링컨 마크도 아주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자, 시트, 아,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요. 폴딩 하실 때는 여기에서 요 레버를 당기시면은 손쉽게 또 폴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뒷자리 공간도 널찍하고요. 자, 요 차는 오 인승 차량입니다. 가솔린. 자, 뒷자리 열선 시트 송풍구 있고요. 자, 뒤에 요런 단자들이 있고요. 자, 위에 개방감 좋은 썬루프. 제 머리가 한 요 정도, 요 정도에 있거든요. 제 머리 뒤까지, 예, 글라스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합니다. 자, 여기 뒤쪽에, 예, 트렁크 공간이 있고요. 자, 내리시면은, 자, armrest, 예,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컵홀더는 없는 건가요? 이게 뭐 튀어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요. 원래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옆쪽 유리, 예. 자, 윈도우 글라스 아주 깨끗하고요. 자, 시트도 깨끗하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삼백육십 도 회전해서 <laughs> 보여드릴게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예, 여기 뭐 앞쪽은 거의 뭐 화이트가 많이 들어가 있죠. 예, 핸들까지, 자, 화이트, 아, 그 다음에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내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 자, 오늘 천오십만 원인데요. 우리 구독자분들, 예, 저희가 가져가야 될 마진 다 녹여서, 자, 백만 원 할인된 금액, 자, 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어디서도 이 금액에 사실 수 없습니다.
당근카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우리 당근카에 아주 끝내주는 에스유브이가 들어왔는데요. 자, 오늘 최저가로, 어, 최저가로 판매하고요. 또 최저가 금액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백만 원 빼드리는, 예, 역대급 최저가 차량입니다. 자, 링컨 All New 엠케이엑스 이 점 칠 리저브 차량인데요. 자, 십육 년식 모델, 오늘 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자, 십육 년식 모델 지금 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이 차는 사륜구동, 어, 이 점 칠, 어, 가솔린 모델입니다. 자, 블랙 바디로 되어 있고요. 시트 보시면은 쓰러집니다. 시트는, 어, white and, 어, 브라운 투톤 컬러로 되어 있고요. 자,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차 상태 아주 끝내주는 차량, 예, 견인고리도 있고요. 자, 오늘 최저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링컨 All New 엠케이엑스 이 점 칠 리저브 차량. 자, 십육 년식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대에 주행했고요. 자, 무사고에 누유 없는 차량. 자, 용도 이력 없고요. 수수료 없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판매하는 금액은 천오십만 원이고요. 예, 천오십만 원도 최저가인데, 자, 우리 구독자분들 수수료 받지 않고, 자, 구백오십만 원까지 최저가로, 자, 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는 그 안드로이드 내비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앞쪽에 보시면 링컨 마크 있고요. 자, 링컨은 이렇게 아주 뭐 그릴이 굉장히 아주, 어, 천사의 날개처럼, 예, 펼쳐져 있는데 굉장히 멋집니다. 자, 휠 타이어도 깨끗하고요. 자, 도장 상태 좋고요. 자, 시트 보시면 쓰러집니다. 자, 시트. 자, white and brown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요. 자, 사륜구동 들어가 있고요. 자, 에스유브이가 가져야 될 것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쪽, 어, 자, 여기 견인고리 아래쪽에 있고요. 자, 엠케이엑스, 아, 이 점 칠 에이더블유디, 어, 사륜구동 모델이고요. 자, 이 트렁크가 어디서 열리나요? 아, 이쪽에 있죠. 자, 이렇게 열리는데, 자, 공간도 널찍하고요. 이 열 시트 폴딩이 되죠. 자, 이따가 실내는 다시 보여드릴 거고요. 자, 닫으실 때는 이쪽에서 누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당근카 매물, 예, 지금 인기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른 딜러분들도 이 차를 지금 판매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예, 다른 데서 사시면은 천오십만 원이에요. 예, 다른 데서 사시면 천오십만 원이지만 우리 당근카에 오셔서 사시면, 자, 수수료 없이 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구백오십만 원에 십육 년, 어, 링컨 All New 엠케이엑스, 어, 이 점 칠 리저브 모델, 예, 최저가로, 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말 멋지네요. 제가 이 전 모델은 좀 많이 팔아봤는데 이 All New 엠케이엑스는 오늘 처음인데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자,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예, 옆쪽에 사이드 미러, 그 다음에, 예, 도어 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몇 가지 색깔인가요? 여기, 자, 화이트, 여기는 또 우드톤이죠. 우드톤, 여긴 가죽톤, 브라운, 예, 아래는 또 폭신폭신한 재질, 또 여기는 또 컵홀더, 예, 여기 스위치 버튼 전부 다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는 거의 뭐 이제 브라운 계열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도어 트림하고 내장재 쪽이 이제 화이트 컬러가 좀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자, 요 가운데 쪽에 요런, 어, 공간도 있고요. 이거 뭐죠?
또 관련된 뭐 용품들이 있는데 아래쪽 요 공간도 굉장히 활용도가 좋을 것 같고요. 자, 요쪽에도 또 공간이 있습니다. 예, 여기 전자 파킹하고, 어, 여기 라이트 버튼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핸들도 여기 화이트 컬러로 되어 있고요. 자, 핸들도 화이트 컬러로 되어 있고 깨끗하죠. 여기 링컨 마크가 있고요. 예, 여기 뭐 크루즈 버튼 이런 것들이 있고요. Paddle shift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또 알칸트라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원래 정품인지 저는 처음 봤거든요. 정품은 아닌 것 같아요. 아, 근데 여기 알칸트라 소재로 여기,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정말 멋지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핸드폰 연동해 가지고 뭐 유튜브도 보시고, 어, 내비게이션 연결해서 내비도 보시고, 여기 또 내비 아래쪽에도 있습니다. 아래쪽에도 있고, 자, 그 다음에 변속기가 여기 버튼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쪽에서 지금 파킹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하시면은 자, 후진인데 around view 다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중립단이고요. 자, 드라이브 모드고요. 자, 스포츠 모드고요. 예, 이쪽에서 다 조작을 하시면 됩니다. 예, 좋죠. 그 다음에 이쪽에도 이제 갖가지 버튼들이 있고요. 비상등 이쪽에 있고, 이제 오디오 버튼, 뭐 열선 시트 버튼, 예, 여기, 어, 버튼식 스타트 버튼, 예, 글러브 박스는 이쪽에서 누르면 이렇게 열리죠. 안쪽에 설명서, 보증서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안쪽에 수납 공간, 뭐 유에스비 단자, 에스디 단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키도 두 개 있습니다. 키도 두 개 있고요. 자, 안쪽으로 이런 또 수납 공간, 예, 이렇게 있고요. 아주 뭐 굉장히 좋네요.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시트도 아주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자, 위쪽으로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 그 다음에 시트, 어, white and brown 컬러로 아주 멋지게 되어 있고요. 지금 제가 이 차에 타 있는데 이게 지금 에스유브이인지, 에, 무슨 뭐 럭셔리, 어, 스포츠카인지 모를 정도로 아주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예, 십육 년식 모델 사륜구동 가솔린 에스유브이인데요. 자, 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지금 천오십만 원에서, 예, 오늘 당근 특가예요. 자, 구백오십만 원에 판매할 계획이고요. 지금 이 차 가지고, 가지고 오자마자 여기 이제 중고차는 그 매물을 서로 중고차 딜러들끼리 매물을 서로 공유해서 판매를 하는데, 가져오자마자 타 딜러들이 전화가 많이 와가지고 어, 저도 이 차 유튜브 촬영하고 싶다, 어, 막 이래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차를 아마 영상이 나가기도 전에 혹시 또 그분들이 또 차를 판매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 금액도 싸고 상태가 좋기 때문에. 예, 그래서 혹시라도 이 차 보시면은 바로 전화 주셔야 구매하실 수 있고요. 예, 기다리시거나 아니면 조금 더 이렇게 늑장을 부리시면, 예, 좋은 차 놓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가 지금 팔만 명이 넘어섰습니다. 예, 이 영상을 팔, 팔만 명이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차를 사실 확률은 팔만 분의 일입니다. 예, 그래서 예, 지체하시면은 좋은 차 금방 놓칩니다. 예, 좋은 차 뭐 오 분 만에 판매되는 차도 있고 뭐 한 시간 만에 계약이 되는 차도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바로 전화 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액 할부, 어, 이런 것도 다 가능하고요. 신용불량자, 그 다음에 저신용자 모두 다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상담 전화 주시면은, 어, 상담 통해서 상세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자, 트렁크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아래쪽 견인고리 있고요. 자, 오 인승 모델인데요. 완전 풀 플랫이 됩니다. 자, 오 인승 모델 완전 풀 플랫이 되고요. 아주 매트도 깨끗하게 깔끔하게, 예, 깔려 있고요. 자, 위쪽으로, 예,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도어 트림도, 예, 투톤으로 white and brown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자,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휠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고요. 자, 운전석 쪽 도어 트림 보세요. 아주 굉장히 멋지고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시트 모습이고요. 아, 여기는 또 알칸트라 소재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 핸들까지 이렇게 깔맞춤이 다 되어 있어요. 자, 위쪽으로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요. 자, 앞쪽 휠 타이어 상태 좋고요. 자, 이 차는 이천칠백 씨씨 가솔린, 어, 차량이죠. 자, 사륜구동 모델이고요. 자, 십육 년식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엔진 사운드 아주 끝내줍니다. 자, 엔진 질감이 아주 끝내주고요. 전 모델은 삼천오백 씨씨 라서 조금 배기량이 좀 부담이 있으셨을 텐데요. 약간 downsizing이 돼서 이천칠백 씨씨 정도면은 뭐 그랜저급 정도, 예, 배기량으로 봤을 때는 그랜저보다도, 어, 배기량이 조금, 어, 부, 어, 작, 작기 때문에, 예, 부담이 없이 타실 수가 있고요. 자, 앞쪽 그릴 보세요. 앞쪽 그릴 반짝반짝 잘 살아 있고요. 자, 성능 보증보험도 되고요. 안전하게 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수수료 면제되고요. 자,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자, 백만 원 할인해 드리고 있고요. 자, 요렇게 깨끗한 차는 가지고 오면 바로 판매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뒤에 트렁크 쪽 모습이고요. 자, 자, 차박도 즐기시고 짐도 싣고 다니시고, 어, 자가용으로 출퇴근도 하시고, 자, 여러가지 용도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조수석 쪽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여기는 조수석 쪽 모습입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쉽고 빠른 거래는 당근카. 언제 어디서든 믿고 사고 팔아봐. 가까운 거래로 맘 편하게 다가와. 가격도 착하고 상태도 좋아. 타고 싶은 차를 지금 만나봐. 당근카, 당근카, 믿고 사는 거래는 당근카. 쉽고 빠르게 걱정 말고 언제나 함께해 당근카. 온라인 어디든 갈 테니.